네, AWS 콘솔로 오셔서요. 우선 어, Redshift를 서비스 서치 창에다가 넣으시면 아마존 Redshift라고 뜰 겁니다. 좀 더 설명드리면 Redshift는 엠피피의 그 디비엠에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라클의 Exa, 또 전에 얘기한 것처럼 Netezza와 같은 계열의 그런 디비엠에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노드를 이제 좀 하나 띄워놓긴 했습니다. 왜냐면 좀 뜨는데 시간이 걸립니다. 왜냐면 클러스터를 구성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근데 여러분들은 이제 실습을 진행할 때 좀 저렴하게 해야 되죠. 그래서 어, 클러스터를 하나 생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클러스터 생성 하시면 과거보다 좀 간편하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는 class red class 어, 디엠이라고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무료 평가판을 클릭하시면 과거의 instance가 이제 선택이 됩니다. 그래서 디씨 투 large 한 개 예, 선택이 되니까 무료 평가판 클릭하시고요. 쭉 내려가시면 어, 이제 패스워드를 넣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디와 어, 패스워드를 어, 입력하고 그 다음에 꼭 기억해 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좀 카피를 해놔서요. 예, 카피해서 이렇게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클러스터 생성하기 하면 네, 과거보다 되게 쉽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네, 선택해서 뭐 유아이가 되게 간단하게 되어 있어서 여러분들이 쉽게 생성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생성이 되면 이렇게 지금 밑에 있는 것처럼 생성이 될 겁니다. 여기에 보면 한 개의 노드로 되어 있죠. 아까 제가 어, 설명드린 것처럼 마스터 노드와 competing 노드가 아니라 이런 경우에는 이제 하나의 마스터 노드로 구성이 됐을 거고요. 어, 전체 디스크가 백육십 기가입니다. 그래서 이게 넘으면 노드를 확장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부분을 이렇게 클릭하시면 이제 여러 가지 어, 옵션을 볼 수가 있고요. 다 뜬 다음에 이 클라이언트 통해서 여러분들이 접속을 하지 않아도 여기에 query 이런 데이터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걔를 클릭하시면 query editor로 여러분들이 가실 수가 있습니다. 예, 이가 있네요. 예, 이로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어오시면 제가 아까 이제 테스트를 한번 해본 건데요. 네. 그래서 두 개의 지금 클러스터가 있고 어디에 접속할 건지 어, 선택하고 여러분들이 더블 클릭하면 접속이 될 겁니다. 그래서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어, 데이터베이스가 보일 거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dev랑 이렇게 샘플 데이터를 어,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 이 표시가 이렇게 링크되어 있는 표시입니다. 그래서 어 최근에 이제 이 데이터 쪽의 추이는 약간 공유입니다. 쉐어. 그래서 A라는 회사에서 특정한 스키마를 쉐어할 수 있는 기능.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쉐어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기능들이 추가됐을 때 아이콘 표시가 이런 식으로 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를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어, Spectrum 에스쓰리에 있는 데이터를 여러분들이 읽어서 조회를 해야 되죠. 그리고 거기에 있는 정보를 데이터 카탈로그에 여러분들이 등록해 놓은 게 있죠. 한번 가서 확인해 볼까요? 탭 하나 더 띄우셔서 예, 카탈로그니까 어디죠? 예, Glue에 있죠. Glue에 데이터 카탈로그가 있습니다. 클릭해 보면 여러분들이 지금 데이터베이스를 뭘로 등록을 해놨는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클래스라고 되어 있고요. 클릭해 보면 테이블 확인하게 해보면 이게 크롤러에 통해서 데이터를 어, 테이블 정보를 등록을 한 거기 때문에 똑같은 데이터인데 여러 가지 형태의 이제 데이터들이 테이블들이 이렇게 생성이 되어 있고, 요 뒤에는 이제 제가 생성한 거죠. 그래서 단지 user, view, silver 뭐 이런 데이터들이 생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할 실습은 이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클래스를 물리적인 게 아니라 논리적 포인트를 어, Redshift에 등록을 해서 저희가 Redshift에 만약에 데이터 마트 관련된 그런 데이터가 있다라고 하면 그 마트를 보다가 좀 더 딥 다이브해서 상세한 데이터를 조회하기 위해서 Spectrum을 활용해서 분석할 수 있는 그 방법에 대해서 실습을 진행하겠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게 이제 금액적인 거인데요. Spectrum은 따로 아테나랑 똑같은 기준의 그 가격 정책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회한 양만큼, 그 사이즈만큼의 비용을 차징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점은 주의해서 어, 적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게 이게 현재 Redshift와 그 다음에 에스쓰리를 연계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데이터 카탈로그와 아테나의 기능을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거기에 필요한, 뭐라고 그랬죠? 서비스와 서비스들을 연결을 해주기 위해서는 거기에 따른 권한을 주, 주어져야 된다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역할을 우선 생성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역할을 어떻게 Redshift에 적용을 하고 적용시킨 후에 여러분들이 스펙트럼 연동을 어떻게 하는지 어, 거기까지 실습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